안녕하세요. 돌아온 빅뉴스 시간입니다. 이항영 위원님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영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이슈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이요, 위성 인터넷 사업에 뛰어든다는데요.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싶습니다. 통신주들 어떡하나요? 좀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존도 이제 예번 얘기 나왔던 프로젝트 카이퍼 사업에 사실상 마지막 단계에 들어갔는데요.
네.
1억 2천만 달러 정도 투자해서 위성 처리 시설을 이제 건설한다고 이제 지난 주말에 발표했습니다. 저기도의 위성 이제 인터넷을 띄워갖고 고속 인터넷 서비스를 이제 전 세계 이제 깐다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이런 거 하면 많이들 이미 익숙한 거 아시잖아요.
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와 비슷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도대체 이 스타링크 이런 위성 인터넷이 왜 필요하냐라고 우리나라에 계신 분들, 저 같은 사람 약간 뜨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전화 안 되는 데 없고 이동통신 안 되는데 거의 없잖아요. 뭐 지하 5층 가면 뭐 안 될지 모르게 약해질 수 있지만 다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나라는 작은 땅덩어리잖아요. 근데 이제 큰 나라, 큰 땅덩어리 가면 안 되는 데 엄청 많습니다, 지금요.
아, 정말 <laughs> 힘들더라고요.
네.
해외 나가면.
네, 여러분 미국이나 영화 이렇게 보면 갑자기 보면 이렇게 막 떠들고 막 보면서 지금 인터넷 안 터진다, 전화 안 된다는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은 기지국 일일이 할 수 없으니까 어느 순간 가면 결국 위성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시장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딱 뜨겁니다. 그렇지만 그게 분명히 있다는 거고, 그걸 노린 것이 스타링크였고, 이번에 아마존도 그런 사업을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이제 이게 얼마 안 남았다 얘기하는 건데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향후 10년 안에 최대 3,236개 위성을 쏘아 올리겠다는 겁니다.
와, 위성을 그만큼이나 많이 하면 거의 지구 전체를 내가 다 잡아먹겠다 이거네요.
네. 네. 그래서 문제는 이런 위성 인터넷, 위성 통신을 하다 보니 기존의 일단 통신, 소위 레거시 통신사들이 어려움이 가중되는 거죠. 그렇지 않아도 얼마 전에 한 3주 됐나요?
네.
아마존에서 뭐 일부 블룸버그 발 보도라서 아직 확인은 다 된 건 아니지만 아마존 프라임 멤버들한테 거저 내지는 아주 저렴하게 전화 사업을 할 수 있다, 이동통신 할 수 있다, 이런 거 안으로도 지금 막 머리가 아픈데, 이런 것도 조금씩 좀 더 현실화된다는 측면에서 보면 AT&T, 버라이즌 이런 것들 전 쉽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 특정 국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 통신주는 전 갈수록 좀 어려워진다고 보고 있어요.
네.
다만 늘 말씀드린 이런 것들이 특히 AT&T나 이런 것들이 엄청난 고배당주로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세요. 주가가 떨어지면서 분모가 이제 작아지니까 배당 수익이 엄청 높아지는 거예요. 지금 8%가 넘습니다. 배당 수익률이요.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라라고 다시 한번 우려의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네, 통신주들 이야기 앞으로 과연 어떻게 될지 그 미래가 참 착잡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첫 번째 이슈로 짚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 보면요.
요즘 유럽의 미국인 관광객이 아주 흘러 넘친다고 합니다.
<laughs> 네네.
네, 미국인들이 여행을 요즘 그렇게나 많이 다닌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유럽으로의 여행들이 엄청 넘쳐나는데요. 그래서 미국 국내 비행기는 작년 대비 전년도 대비 증가율이 약간 둔화됐지만 지금 해외여행, 특히 유럽발 가는 사람들이 엄청 늘어났는데 혹시 그 드라마 보셨어요?
네.
에밀리 파리에 가다.
아, 저 너무 좋아합니다.
아, 진짜? 이거 보시면 빨간색 혹시 기억나시면 그 베레모 기억나세요?
기억나죠.
요즘 유럽에 넘쳐난답니다. 그 모자를 쓰고 다니는 사람이. 그래서 이게 지금 뉴욕타임즈 제가 기사 딱 전면에 홈페이지 나온 걸 갖고 왔는데 여기 가운데 왼쪽 친구가 딱 그 모자를 쓰고 있잖아요.
네. 아, 저도 가끔씩 이런 거 쓰긴 하는데요.
네. 아, 똑같은 모자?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진짜 많이 파는 모양이에요. 아마존 이거 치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요.
네.
근데 이게 진짜 보면 지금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AAA 통계 기준으로 보면 미국인의 해외여행이요. 금년 1월에서 올해도 전년 동기 대비 40%가 늘어났고요.
아.
금년 7월에서 8월은 작년도 이미 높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또 14.4%. 그게 2019년 pre-pandemic, 팬데믹 이전 대비로도 5% 늘어났기 때문에 유럽에 얼마만큼 많이 사람들이 가는지 알 수 있겠는데요. 파리 여행 가이드의 그 인터뷰가 그 기사에 나와 있는데 기사에 나오면 지금 올해는 한마디로 완전히 Crazy, 미쳤다.
네. 아.
이게 자기도 너무 바쁘고 그래서 버스를 구할 수 없고 호텔을 구할 수 없고 에어비엔비 동나고 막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파리 드골 공항이라든가 영국 히드로우 공항. 근데 여기 북미발, 북미는 미국과 캐나다발 6월 탑승객이 2019년 대비 8%나 늘었다는 거예요.
와.
바글바글한 사람들이고 사람들이.
아우, 정신없겠네요.
네, 정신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미국 사람들의 어떤 눌렸던 여행 소비가 폭발적인 보복 여행이 진짜 이거는 장난이 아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야. 네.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에도 초반에는 뭐 일본 여행 이렇게 가까운 나라들 위주로 가다가 요즘에는 장거리 여행 정말 많이 다닙니다.
네네. 네네. 자신이 생긴 거죠, 이제.
네, <laughs> 그것도 있고 특히나 이제 유럽 여행이 수요가 많이 증가하는데 북미만 봐도 이 정도니까 야, 정말 유럽은 관광사업 장난 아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laughs> 네. 네네. 네네. 관련 주식을 몇 가지 보면 일단은 항공주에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비슷한데요. 유나이티드 항공이나 델타 항공이 제일 대표적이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좋겠고요.
음, 네.
이런 비행기뿐만 아니라 호텔, 렌트카, 심지어는 그런 다양한 액티비티 같은 것들이요. 예를 들어서 거기 소규모 현지에 가서 소규모 여행에 조인하는 경우도 뭐 데일리 액티비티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해보신 분 많이 그런 걸 다 어디서 하냐면 부킹닷컴 이런 데서 하거든요.
네. 아,
부킹닷컴 그리고 에어비엔비 이런 것들이 주가가 많이 회복되고 있고요.
그렇죠.
또 하나 여러분 항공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항공주 하나하나 선택하기 쉽지 않으면 북미 항공주와 모아놓은 ETF가 있어요.
어, 네.
그게 제츠란 게 있어요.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ETF로 보면 저는 자주 얘기하는 거가 어웨이입니다. 이름 자체가 벌써 감이 오잖아요.
어웨이.
어웨이인데요.
네.
어웨이는 뭐냐면 여행과 관련된 소위 테크 주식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예, 예전에 책으로 보던 거. 예전에 보면 뭐 유럽 여행을 가다 책 이런 거 있었잖아요.
네.
요즘도 있겠죠. 책도 있지만 요즘 보면 인터넷이나 모바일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쵸.
미국의 MZ세대의 65% 정도가 모바일에서 검색하고 모바일에서 예약을 끝낸다는 거예요. 근데 뭐 우리나라도 아마 젊은 분들은 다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모아둔 걸 거기 보면 부킹닷컴도 들어가고 익스피디아도 들어가고 여행 가면 택시 어떻게 타요?
네.
우버 이런 거 부르는 거거든요. 우버 이런 것도 다 들어가고 에어비앤비도 들어가고 뭐 이런 거 다 들어간 거가 어웨이라는 ETF가 있어요. 그래서 어웨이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해볼 만하지 않느냐. 그래서 어웨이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최근 여행객들이 정말 많이 급증을 하고 있고요. 나도 이제 해외여행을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내 생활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이런 여행 관련된 주들 그리고 ETF들에 관심 가져보면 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빅뉴스는요. 다우지수가 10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난 기록이죠.
네.
6년 만에 기록을 세운 거라고 하던데요. 이 시장이 현재 꽤 좋은 상황인 건가요?
그렇죠. 주가는 이제 꾸준하게 이제 다우지수가 좀 회복하고 있죠.
네.
작년에는 다우지수가 강했고 올해는 재미없었고 올해는 나스닥 위주로 갔는데 지난주 보면 나스닥이 약간 쉬었고요. 다우지수가 또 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2017년 8월 이후 6년여 만에 10일 연속 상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워놨는데요. 꾸준히 올라간 것도 놀랐고 특히 빠진 폭이 크지 않은 것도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S&P 500 갖고 말씀드리면 작년에는 워낙 좋지 않아 갖고 2% 이상 하락한 날이 40여일 가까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작년 엄청난 하락 폭이 컸던 해였는데요. 올해는요. 거래일수로 40일이니까 달수로 보면 2개월째요. 2개월째에 1% 이상 하락한 날이 없습니다.
네.
S&P 500이. 그만큼 시장이 많은 분들이 입버릇처럼 변동성이 크다라고 얘기하지만 변동성이 작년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닌 그런 시점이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다만 주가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다 보니까 회복하다 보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valuation이라고 하죠. 12개월 예상 실적 기준 PER은 좀 너무 높아진 감이 있어요. 솔직히. 예, 그런데다가 지금 조금 회복하는 듯 하던 전망치, 그러니까 이익 전망, 올해 이익 전망, 내년도 이익 전망이 다시 조금 내려가고 있거든요.
네.
이익 전망이 내려가는데 주가가 올라가니까 흔히 얘기해서 multiple, valuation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valuation이 높아졌다는 건 PER 같은 거 높아졌다는 건데요. 참고적으로 다우지수는 한 20배 정도 되고요. S&P 500은 21배, 나스닥은 37배, 8배 되는데요. 역사적 평균보다 상당히 지금 한 5에서 10% 정도 비싼 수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과도하게 지금 집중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지금 뛰어들기에는 좀 걱정된다.
네.
그래서 오버해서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한 걸음 물러나서 좀 관망도 필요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물론 꾸준히 하시던 분은 꾸준히 하시면 되겠지만 무리해서 지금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이 생각하면 좋지 않고요.
그렇죠.
특히 CNN의 공포 및 탐욕지수 많이들 보셨을 텐데 지금 극도의 탐욕지수까지 와 있거든요. 지금요.
네.
이것은 여러 가지 경고의 사인도 분명히 있다. 주가는 뭐 완만하게 올라갈 수 있지만 너무 지금 무리해서는 안 된다는 시그널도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철저하게 분산 투자를 하고 또 무리해서 투자하지 않는 그런 자세가 요즘 필요하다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요즘 세대들은요, 노래를 이 사이트를 통해서 듣는다고 합니다.
네.
바로 스포티파이인데요.
네.
이 스포티파이에서 가격을 또 인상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악 스트리밍 뭐로 들으세요?
저는 요즘 유튜브 프리미엄을 쓰기 때문에 유튜브 뮤직을 사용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튜브 프리미엄도 많이 보시고 애플 뮤직 많이 보시면 되고 요즘 예전 같은 멜론 이런 거 뭐 서비스 여전히 많이 하시는데요.
네. 네.
다 좋은데 일단 전 세계에서는 압도적인 1등이 스포티파이가 갖고 있다는 거죠.
네. 스포티파이가 우리나라에 상륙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 주변인들은 스포티파이를 대부분 쓰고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아, 진짜요?
네, 저 빼고 다 써요.
그러니까 그게 지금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쓰냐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의 10대들한테 조사해보면 82% 정도가 지금 스포티파이 구독을 하고 있고요. 제가 여기 따로 얘기 보여드리지만 않았지만 제가 흥미로운 걸 봤는데 스포티파이를 지금 돈 내고 듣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프리미엄으로 가입해서 보는 분들이 하루에 평균 한 90분 정도를 듣는다고 합니다. 지금요. 예.
와.
근데 그 음악을 많이 들을 수도 있는데 이 스포티파이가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소위 팟캐스트 시장을 꽉 잡고 있어요.
<laughs>
전 세계 팟캐스트 시장을 꽉 잡고 있고 여기서 내놓으라는 팟캐스트를 다 갖고 있고 요즘은 AI까지 들어갔는데 들의 그런 항상 그런 한 사람들은 소위 podcaster, 그러니까 DJ나 이런 친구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갖고 막 얘기가 많이 할 정도.
네.
그러니까 너 그 오빠, 그 언니가 얘기한 거 들었냐? 이게 중요한 어떤 포인트가 될 정도로 상당히 핫한 거죠. 그래서 팟캐스트를 누가 듣냐 하지만 이 시장을 다 갖고 갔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하나의 트렌드를 완전히 형성했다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사용자가 어느 정도냐면요. 보시면 2023년 6월 현재인데요. 전 세계의 사용자가 5억 1,700만 명의 사용자입니다. 5억 1,700만, 엄청난 거잖아요.
네. 와.
참고적으로 넷플릭스의 구독자는 돈 내고 듣는 사람이 2억 3천만 명 정도 되는데요. 얘는 5억 1,700만 명인데요. 여기는 이제 전체 사용자가 되겠고요. 이것도 전년 대비 22.7%가 늘어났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유료 무료 합친 거가 되겠어요.
네.
그런데 여기서 돈 내는 사람들 있잖아요. 돈 내는 사람은 광고 없이 듣는 사람들인데 광고 없이 듣는 사람이 전 세계 2억 2,900만 명, 2억 3천만 명.
네.
많네요.
전년 대비 이게 25.8%나 늘어난 거예요. 이번에 구독료를 미국부터인데요. 1달러 인상한다고 합니다. 1달러.
1달러요?
예. 그래서 지금 9.99였는데 10.99로 인상한다고 지난 주말에 발표했거든요.
네.
월스트리트 저널에 나온 기사인데요. 그러면서 다른 국가들도 이제 계속해서 올린다는 건데 이미 다른 뭐 유튜브나 이런 것들 많이 올린 모양이에요, 최근에요. 근데 지금 얘네들 안 올리다가 얘네들 올렸는데 이 올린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만두는 사람이 얼마나 생기겠냐는 거죠. 네.
1달러, 그 정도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1달러. 예. 제가 보기에는 이 회사가 아직 적자 회사예요, 적자 회사.
네.
예, 적자 회사인데 흑자 회사가 또 멀지 않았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아.
어떤 적자 회사인 것 좀 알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하튼 주가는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5월 이후에만 보더라도 최소 15군데의 목표 주가가 올려놨는데요.
와.
이번에 이 가격 인상을 발표했고요.
네.
제가 알기에는 이 프리미어보다 한 단계 더 위에 것을 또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음원에 민감한 사람 있잖아요. 음원 손실이면 거의 없는 또 완전 또 최상급 음원이 또 있나 봐요.
네.
그거를 이번에 스트리밍 한다는 서비스를 조만간 또 출시하면 가격이 또 올라가겠죠.
아. 와, 그러네요.
예, 그건 얼마나 많은 사람 들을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스포티파이는 상당히 좀 관심 있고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 이해하시는 분들은 또 공부해 보실만 할 것 같고 소식이 났기 때문에 전해드렸습니다.
네. 아, 요즘 또 사람들이 듣는 귀가 높아졌습니다. 뭔가 이렇게 <laughs> 점점 더 프리미엄을 찾는 경우들이 많아지고요. 그 수요도 증가를 함에 따라서 스포티파이도 그에 맞는 구독 서비스들을 만들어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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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주변만 봐도 그렇고요.
네네,
그리고 <laughs> 이렇게 월가에서도 다들 좋다라고 얘기하는 걸 보니까 좀 많이 믿음직하네요.
네,
아무튼 스포티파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빅뉴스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빠르고 알찬 정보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